나는 오늘 담배 좀 안 피는 걸로 좀 찍어주세요. 자, 오늘 같이 움직이실 팀입니다. 사랑해요.
옛날 우리 쫓겨날 때 일군 보는 느낌이다. 저 물에 빨래 해가지고 엄마 저래 서 있고. 자들은 아프리카처럼.
자, 사료를 넣어놓고.
깜꼼에 산수화 같네.
친구 같아.
다 보이네.
Bus driver? No good. Bus driver? Okay. No food?
여기 하면 되네, 여기. 여기. 아, 여기 하면 되겠네.
여기 올라가면 돼. 아, 못 올라가. 끝으로 올라가서 살짝 내려올까? 그럼 들어가 볼까?
몸이 뜨거워져야 이거 맥주 맛이 시원할 것 같은데.
San Miguel po.
놔놓고.
맥주 대파 볼까?
사장님, 요 물 좀 대파 주이소.
짜게 뭐.
몸이 뜨거워져야 이거 맥주 맛이 시원할 것 같은데.
San Miguel po.
놔놓고.
맥주 대파 볼까?
사장님, 요 물 좀 대파 주이소.
짜게 뭐.
우리 친구구만.
어디서 나오는지도 모르겠네.
뜨거우면 안 되는데. 예.
아, 엄청 뜨겁네.
아, 그러네.
열탕이네, 열탕.
여기는 온도가 제가 느낄 때는 한 50도에서 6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뜨겁다, 여기는. 그러니까 이 물을 받아가지고 아래 이제 온천수로 쓰는가 봐요. 어우. 아니, 여기 이제 사업을 족발튀김을 하면 사업이 잘 될 것 같은데. 당고만 오면 그냥 뭐. 아, 여기 오니까 온천이 좀 이렇게 특별한 것 같긴 한데, 역시 필리핀다운 그러한 느낌을 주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. 근래까지 활화산으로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온천 사업을 개발을 해가지고 관광 상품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향해 보고 달리자.
우리 차가 도장 상태로 최고 좋은 것 같은데. 노란 차 저 아이가.
단단한 내 허벅지.
자, 이제 온천을 마치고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가는 곳은 그 모래 찜질방이라고 하는데 뭐 어떻게 되어 있는지, 얼마나 이동해야 되는지도 지금 모르겠고, 일단 드라이버께서 안내하는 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화산 폭발이 이루어진 지가 얼마 전까지 있다 보니까 대부분 모래들이 보면 석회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그런 모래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물도 보면 잿빛이에요.
여기가 모래찜질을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.
야, 나 까져갖고 없나?
뭐예요?
라면은
애들에게 조금 있는 사탕을 나눠줬더니 수량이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애들이 다 나눠 먹어요.
다 나눠 먹는다.
참 착하네, 애들이.
그냥 비무라 하고 해야겠네.
한 개한테 나눠주는.
아, 끝까지 다 연락네.
풍이.
스테이션 2 스파. 일로. 지금 요 묻히고 계신 이분은 아마 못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. 아마 여기에 평생 주무실 것 같긴 하니까.
내들 갈게.
지금 이제 세 명째 묵고 있습니다. 제 자리도 지금 곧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곧 묻히겠죠. 예. 코코넛 한 개 2달러, 한국어로 3,000원. 필리핀화로 한 개 100페소. 100개를 페소? 어휴, 힘든데. 나는 10개 페소.
자, 편해.
이게 이렇게 보니까 뭐로 보이냐면, 아, 영상으로 이 뭐라 해야지, 판다가 아니고 이 뭐라 해야지, 어?
손 내리고, 손 내리고, 손 내리고. 아니, 아니, 엉덩이 손 내리고.
필리핀에는 빈부의 격차가 너무 심하다.
<laughs> 아, 허리 좀 쫙 펴고 영감들처럼 뭐 허리가 구부정해가지고 고생하고 온 사람들처럼 왜 그래?
안 그러면은 당근에 올려가지고,
자, 찜질 마치고 와서 먹는 점심 식사입니다.
아, 내가 잠시 전화해가지고 한번 알아보라 할게.
쌀도 있었네. 쌀은 나 안 가져왔는데.
어,
쌀 먹어야 되는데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인력에서 알아볼게.